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 아, 좋습니다. 자, 우리 진짜 생일 하시는 분 계신가요? 아, 우리 윤이 제일 빨랐어요. 정답은? 자, 정답! 10월! 자, 너무 안타까우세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마음아, 우리 마음이 생일 축하하고 1년 동안 우리 애기 크느라 고생 많았어. 그리고 우리 내 친구 은지, 그리고 문수 오빠 1년 동안 엄마 아빠도 고생 너무 많았어. 축하해. 사랑해.
<laughs> 마마 생일 축하해. 앞으로 건강하게 자라고 우리 누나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자. 아프지 말고 생일 정말 축하해. 안녕.
마음아 생일 축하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자라렴. 안녕.
마음아, 첫 번째 생일 축하해. 태어나줘서 고마워. 사랑해. 안녕. 마음이 건강하게 살아. 예쁜 애기. 마음아 생일 축하해. 알겠지?
마마 생일 축하해.
걔는 말 못해요. 마음아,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자. 사랑해. 생일 축하해.